사리곰탕 파스타를 만들겠습니다. 양파 4분의 1개는 채 썰어주세요. 통마늘 5개는 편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하나는 송송 썰어주세요. 사리곰탕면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3숟가락, 마늘과 양파를 넣고 중불로 볶아주세요. 마늘의 향이 나면 우유 350ml, 라면스프 반봉, 면을 넣고 삶아주세요. 우유가 끓어서 넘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면이 60% 익으면 생크림 100ml, 슬라이스치즈 1장, 청양고추를 넣고 끓여주세요. 농도는 취향껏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